안녕하세요. 출장 성형외과 전문의 다카카라 야메로입니다. 네, 일본에서 왔어요. 한국인 남편 만나서 귀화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예약 잡기 너무 힘드셨죠? 저희가 예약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지금 워낙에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 찾아주셔서 여기 보시면 기록들이 쭉 나와 있죠? 이렇게. 네, 그럼 영미 씨 견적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눈부터 볼까요? 혹시 눈들끼리 싸우거나 다투신 일 있으세요? 너무 멀어져 있어서. 네. 그런 적은 없으시구나. 다행이네요. 지금 이런 스타일을 어류형이라고 얘기를 해요. 네. 니모를 찾아서라는 애니메이션 보시면 망치상어가 나오거든요. 눈이 양옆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네. 그런 스타일로 이제 보이셔서 양쪽 눈을 각각 0.5cm씩 앞트임을 해주면 훨씬 사람답고 예쁜 얼굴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코도 한번 볼까요? 네, 코 한번 어디 보자. 코가 조금 매부리가 있으시네요. 그쵸? 좀 부드럽게 다듬어 드리도록 할게요. 입술도 좀 더 두툼하게. 네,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턱은 약간 턱이 약간 액자 삼기권처럼 이렇게 사각이신데 이런 경우에는 턱에 성장판이 아직 남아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성장판 제거하면서 같이 깎아드리면 다시 부드러운 턱으로 되실 수 있어요. 광대가 좀 많이 나오셨는데 날씨 쌀쌀해지니까 이쪽 좀 시리지 않으세요? 시리실 거예요. 네, 왜냐면 여기가 가장 돌출이 돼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제 겨울 되면 더 시리시니까 불편하시잖아요. 저희가 다 집어넣어드리고요. 눈썹도 조금 더 숱 좀 있게 저희가 이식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훨씬 이뻐지실 겁니다. 가슴 축소 수술을 해달라고요? 아니, 왜요? 보통 확대하고 싶어 하시는데 너무 어마어마해서요. 제가 한번 볼게요. 보자.
아니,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방송에서 떠벌려 드시는 것만큼은 크지는 않으시거든요. 예. 그래도 더 줄이고 싶으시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최대한 납작한 방향으로 바꿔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그리고 피부 미백도 저희가 확실하게 하얗게 좀 만들어 드릴게요. 네, 지금도 하얗신 편인데 더 하얗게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바로 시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눈 앞트임을 제가 레이저로 해드릴 거예요. 네, 이게 가정용 레이저거든요. 자, 눈 대세요. 자, 오른쪽. 네, 됐고 왼쪽 눈도 어때요? 세상이 좀 더 넓어졌죠? 눈도 훨씬 커지셨어요. 네. 자, 다음엔 매부리코를 다듬어 드릴 건데요. 제가 사용하는 시술기구가 봉고데기예요. 네. 이걸로 머리만 필 수 있다고 생각하셨죠? 그렇지 않아요. 코도 매끈하게 펴드릴 수 있어요. 자, 그냥 따끈따끈하죠? 네. 마취가 잘 돼서 그래요. 네, 됐고요. 자, 이번엔 가슴을 밋밋하게 제가 다듬어 드리겠습니다. 자, 시술 끝나셨어요. 영미씨, 일어나서 거울 보셔야죠. 네. 자, 확인해 보실게요. 거울 보여드릴게요. 자, 말씀하신 대로 백옥 같은 피부에 두툼한 입술, 좁아진 미간, 그리고 숯검댕이 눈썹이랑 밋밋한 가슴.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턱 깎은 데는 이제 나중에 혹시 성장판이 또 자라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만 앞으로 이제 일주일 정도 우유랑 멸치 금지고요. 항생제 처방해 드릴 테니까요. 드시고 오늘 푹 주무세요. 네.
우성씨, 정우성씨, 정신이 좀 드세요. 나예요, 손예진. 그 사람 말이 맞았군요. 당신의 주치의가 당신 머릿속엔 지우개가 있대요. 그래서 나를 기억하지 못하는 거래요. 그래서 그렇게 같이 영화 보러 갔다가 갑자기 사라진 거였군요. 제가 얼마나 걱정했는데요. 우리 잘생긴 정우성 씨 얼굴에 뭘 이렇게 묻히고 다녀요. 제가 닦아줄게요. 지금 기차 소리 들려요? 여기는 도쿄예요. 아주 맛있대. 얼굴만 닦기 좀 그러니까 몸도 좀 닦아줄게요. 우리 우성 씨도 사람이었군요. 귀여워요. 안 줄 거야. 안 줄 거지? 이건 내 거. 친구죠? 먹어버려야겠다. 잠시만요. 코 좀 풀어야겠어요. 자, 아, 잘생겼다. 이렇게 닦고 나니까. 나 손예진 맞다니까요. 안 되겠다. 그럼 우리 같이 귤 먹었던 거 기억나요?
아이, 그런데도 기억이 안 나요? 그런데도 날 못 믿겠어요. 안 되겠어요. 우리 같이 이태리 여행 갔던 거 기억나요? 그때 커플 아이템 이쁜 거 발견해서 우리 서로 좋아했잖아요. 우성씨가 비자카드로 긁은 거였잖아요. 기억나요? 서로 등 밀어줬던 거. 우성씨 은근히 때 많더라. 내가 구석구석 밀어줬던 거 기억난다. 이렇게 비비니까 우리 같이 키스한 뒤에 껴안았던 거 생각난다. 너무 추워서 엄청나게 이렇게 비볐잖아요. 아니에요. 맞다니까요. 우리 서로 껴안기도 하는 사이였어요. 그 이상은 안 갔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됐죠? 왜 이렇게 내 말을 못 믿어요? 안 되겠어요. 어우, 답답해. 이제 기분이 좀 가라앉네요. 우성씨가 날 너무 못 알아보니까 답답한 마음에 그만. 알겠어요. 그럼 우성씨가 지적인 여자 좋아한다고 해서 내가 우성씨 앞에서 책 읽었던 거 기억나요? 두두 출간된 지 10여 년이 되었지만 빛을 잃지 않은 책. 언제 봐도 참 좋아. 그치? 내가 여기서 그분은 고인돌 축제 때 늘 장역을 맡는 분이셨어. 그치? 자, 오늘의 목적지는 여기. 우와, 여기는 성 같아요. 그래, 해안을 지키기 위한 이대복 멋지다. 경치. 140여 년 많은 사람이 병인양요, 신미양요 들어본 적 있나요? 아니요. 전 어? 이런데도 기억을 못한다고요? 그럼 우리 서로 각자 발목에 했던 커플 타투 기억나요? 그걸 보면 우리가 커플이었다는 거 인정할 수 있겠죠? 내가 손예진이라는 거 믿을 수 있겠죠? 좋아요. 보여줄게요. 거봐요. 맞잖아요. 잠시만요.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군. 네가 생각하는 손예진은 이미 오래전에 저 세상으로 가버렸어. 이렇게 된 이상 이제 너도 손예진이 있는 곳으로 내가 보내줄게.